안녕하세요. 인하대병원 신경외과 재활의학과 병동에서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는 박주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하대병원 내과계중환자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영민 간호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제 디저트 클래스 봄앤봄 아뜰리에를 운영하고 있는 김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캠핑, 그리고 트레킹에 이어서 벌써 세 번째 도전인데요. 오늘 실제로 베이킹을 해볼 수 있어서 정말 기대가 되네요.
맞아요. 사실은 빵은 사 먹어만 봤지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본 적은 처음이라서요.
근데 이제 이렇게 처음으로 이제 저희가 베이킹을 하는 건데 저희가 잘 할 수 있을까요?
처음 해보시다 보면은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수업을 오시는 수강생 분들도 보면 거의 대체로 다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는 품목으로 제가 준비를 잘 해드렸고요. 어, 그리고 베이킹은 아무래도 직접 만들어서 이제 그 만드는 과정도 굉장히 재밌고, 만들어서 내가 먹거나 선물을 하시거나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두 분도 오늘 처음 해보시지만 충분히 잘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가 만들 빵은 무엇인가요?
네, 오늘 두 분과 함께 만들어 볼 빵은요, 파운드 케이크라고 하는 종류예요. 정말 다양한 파운드 케이크가 시중에 판매가 되고 있고 또 사 드셔보시기도 하셨을 거예요.
네.
마침 오늘 제가 준비해드린 파운드 케이크 종류도 이제 레몬 파운드 케이크, 그리고 오렌지 얼그레이 파운드 케이크를 각각 제작을 해보실 거고요. 어, 파운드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간단한 배합에서 시작이 돼요. 어, 버터, 설탕, 계란, 그리고 가루의 비율이 각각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이렇게 간단한 배합에서 시작이 되고요. 기본 배합은 일 파운드씩 들어간다 라고 해서 파운드 케이크라고, 네, 그렇게 불려지고 있어요.
아, 그래서 파운드 케이크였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내가 원하는 맛이나 뭐 식감에 따라서 재료를 더하기도 하고 빼기도 하면서 다양한 레시피들이 이제 시중에 판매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일단 파운드 케이크는 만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사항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는 모든 재료를 정확하게 계량을 해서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직접 계량을 잘 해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재료에 찬기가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저희가 뭐 버터나 계란 같은 것들은 냉장고에 보관을 하잖아요. 근데 이것들을 미리 꺼내서 실온 상태로 준비를 해주셔야 하세요.
그 이유는 이제 각각 성질이 다른 재료들이 섞는 과정에서 잘 섞이려면 찬기가 있으면 잘 섞이지 않고 분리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분리가 되면 내가 원하는 식감으로 나오지가 않아요. 또 보시면 계란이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 이 계란을 넣는 과정에서도 계란을 한 번에 다 넣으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나눠서 넣으시면서 반죽에 잘 섞이면 계란을 또 넣고 이런 식으로 잘 섞어주면서 넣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세요.
음.
알을 넣으시고, 맞아요.
어, 더 부드러워요.
부드러운 상태로 준비된 버터에 이제 휘핑기를 넣고 일 단으로 한번 휘핑을 해볼게요.
아. 오!
네.
튈 것 같은데요?
<laughs> 옆에 붙어있는 거는 계속 안 섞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핸드믹서기를 이렇게 세워두시고, 네.
아. 네. 오.
큰 주걱 이용하셔서 반죽을 중앙으로 좀 모아주세요. 그 설탕을 다 넣어야 돼요.
다요? 한?
네, 네, 많이 들어가죠? 네. 이번에는 좀 긴 시간을 휘핑을 해주셔야 돼요.
네.
네, 무거워서. 음.
재밌는데요?
지금 보면은 반죽이 처음보다 버터의 부피가 굉장히 커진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이제 그 다음에 들어가는 재료가 계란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눠서 넣으실 거고요. 계란은 정말 조금씩, 이 정도씩 넣고 계란이 반죽에 충분히 잘 이제 흡수가 됐다 싶으면 다음 계란을 또 넣어주시면 되세요.
네. 음.
네. 좋아요. 네. 어, 또 넣으셔도 돼요. 음. 네, 또 넣을게요. 음. 이제 나머지 다 넣으시고요.
아, 네.
네. 그 다음에 저희 계속 이제 나머지 이 계란을 다 넣으면 좋겠지만 그러면 분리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 중간에 가루를 일부 넣을게요. 그래서 앞에 제가 채쳐놓은 가루가 있는데 작은 주걱을 이용하셔서 가루를 한 두 스푼 정도만 넣어줄게요.
어.
일 단계로 가볍게 섞어주시고 가루가 보이지 않게 다 섞이면 다시 아까처럼 남은 계란을 이제 또 넣어주시면 돼요.
아, 네.
네.
오, 좋아요. 너무 잘해주셨어요. 두 분 아까처럼 반죽 중앙으로 한번 모아주시고요.
이게 또 그러니까 내가 먹는다는 생각이랑 줄 사람을 생각하면서 만드니까 정성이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쵸. 더.
네, 힘들어도.
맞아요. 네. 주걱 사용하실 때는 약간 자르듯이 한번 크게 뒤집어서 섞어주시고 또다시 볼도 돌려가면서. 네, 아니요.
맛있게 나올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럼요. 충분히 잘 만들고 계세요. 네, 맞아요. 지금처럼 그 방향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두 분 다 부재료를 넣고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레몬 zest, 그리고 유자청, 그리고 수분 재료로 생크림, 오렌지 얼그레이 파운드 케이크에도 이제 부재료가 들어갈 거고요. 오렌지 필이라고 하는 재료가 들어가고요. 얼그레이를 우린 우유, 이렇게 수분 재료로 들어가실 거예요. 네, 한번 넣어볼까요? 음, 다 넣으시면 돼요.
뭐부터 넣어요? 아,
네.
아 똑같이 해요? 오.
네, 맞아요. 아까처럼 이렇게 옆면을 정리를 하면서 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반죽을 짤주머니에 담아서 이제 틀에 팬닝을 하도록 할게요. 볼을 들고 붓듯이 여기에 담아주시면 돼요.
아, 네. 뭔가 부자연스러운데 나는?
처음 하시니까 아무래도.
<laughs> 그러니까요.
네. 여기 묻어있는 것은 여기 이렇게 긁어주시면 돼요. <laughs> 채우실 때 자, 이렇게 잘라드리면 여기 끝부분에 힘을 주시면 나오거든요.
네.
한번 꽉 짜보실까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운다 생각하시고 여기까지만
어, 맛있겠다.
네.
한 손으로는 앞에를 잡으신 다음에 받쳐서 놓고 이렇게
어떤가요? <laughs>
한번 넣어볼게요.
두근.
<laughs> 어, 그러면 이제 시간을 맞춰 놓고 한번 구워 볼 건데요. 레몬 파운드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한 십오 분 정도, 그리고 오렌지 얼그레이 큐브 파운드는 이십 분 정도를 구워주면 되거든요. 한번 꺼내 볼게요.
내가 만든 쿠키. 어때요? 내가 만든 쿠키. <laughs> 처음 만들어 보는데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꺼내 볼게요.
음, 그래서 네.
잘하는데?
<laughs> 오, 잘하셨어요.
우와, 오.
하나, 둘, 셋, 찰칵. 네, 이제 두 분 다 너무 잘 만들어 주셨고요. 이제 위에 꾸며주는 용도로, 어, 레몬 아이싱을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그래서 슈가 파우더에 레몬즙을 넣고 섞어주시면 돼요.
이게 설탕이라고요?
맞아요. 슈가 파우더 그리고 레몬즙 작은 거품기로 잘 섞어주세요.
아.
좋아요. 네. 이제 이 농도는 레몬즙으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더 묽게 하고 싶으면 레몬즙을 더 넣고, 더 꾸덕하게 하고 싶으면 레몬즙을 이것보다 덜 넣으면 되는데, 이렇게 부으면 너무 많이 올라가겠죠?
아.
그래서 이 도구를 사용을 해서 하실 거예요.
네.
적당량을 들어서 이 위에다가 올려놓고 이렇게 약간 퍼뜨려 주는 거예요.
아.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도록.
제가 이걸 되게 좋아해요. 이 시럽을.
아. 또 조용히 잘 하고 계신데요, 또.
네.
<laughs> 네.
조신하다니까.
아, 네. 오늘 두 분 이렇게 처음 베이킹 한번 해보셨는데요. 어, 너무 잘 만들어 주셨는데 두 분은 어떠셨어요?
어, 처음 하는 베이킹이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기도 했고 나오는 것들도 너무 괜찮게 나와가지고 되게 만족스러운 시간이었어요.
네, 완전 예쁘고 너무 힐링되고 스트레스도 풀리고 이 만든 빵들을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네요.
다행이에요.
왜 웃으시죠?
소중한 사람 누구요?
병원장님? 농담이고요. <laughs> 환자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아, 저도 오늘 두 분이랑 같이 이렇게 베이킹을 한번 진행을 해볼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오늘 해보셨으니까 두 분도 종종 베이킹에 도전해보시면서 이제 힐링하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하대병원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예! 음, 진짜 맛있어요. 속속들이 박힌 얼그레이 가루 보이시나요?
오, 진짜 상큼해요.
오.